안녕하세요. 보드 담당자가 말하는 아이템 뷰티 교육팀 김우정입니다. 시월부터 새로운 교육 담당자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평소에도 색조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브이디엘 교육을 맡게 되어서 너무 설레네요. 이달에 보여드릴 브말템은요, 스며드는 맑은 광택의 완성, 립스테인 멜티드 샤인 립스틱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holiday 무드를 담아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레드 포인트 메이크업을 완성해 줄 수 있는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품 사용하기에 앞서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립스테인 멜티드 샤인 립스틱은요, 체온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번들거림 없이 입술 위에 쫀쫀하게 밀착되는 melting 텍스처의 제품입니다. 또한 shine 필름 layering 성분이 입술 주름의 사이사이를 메꿔주기 때문에 다각도로 고르게 반사되어 빛나는 맑은 광택감을 선사해줍니다. 그리고 빌리프 아쿠아밤 보습의 핵심 성분인 네이피어스 아쿠아 포뮬러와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인 세드롤을 함유하여 립밤을 바른 듯 편안하고 촉촉하게 생기 있는 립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입술 두께에 맞춘 일 센티미터 초슬림 스틱으로 간편하게 정교한 입술 연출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립스테인 멜티드 샤인의 세 가지 컬러 확인해 보실까요? 첫 번째 일 호 자레드, 다시 돌아온 봄웜 인생 컬러죠. 브이디엘 립스틱 사용하신 분이라면 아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혹시 추억의 브이디엘 봄웜 인생템 형광 coral 컬러 자레드 기억하실까요? 한 포털에 올라올 만큼 많은 봄웜분들의 인생템이었던 자레드 컬러가 다시 출시되었습니다. 기존보다 맑은 발색의 트렌디한 컬러로 warm tone 피부에 형광등을 켜주는 오렌지빛 레드 컬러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이 호 캔디케인. 크리스마스 막대사탕으로 유명한 캔디케인의 레드 컬러 색상으로 warm cool을 아우르는 clear한 컬러로 다가오는 holiday 무드에 맞는 real red 컬러입니다. 마지막 삼 호 글리치 모브. 따뜻한 뱅쇼 한 잔이 생각나는 컬러에 모브 한 방울을 넣은 듯한 plum red 컬러로 버건디 색상 좋아하시는 겨울 cool tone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굉장히 성숙하고 deep한 컬러로 세련된 무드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모두 확인해 보았는데요. 홀리데이 시즌에 맞는 다채로운 무드의 레드 컬러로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발림성 좋은 촉촉 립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각기각색의 세 가지 레드 포인트 메이크업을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도록 아티스트 꼼나나 서른 원장님과 함께 촉촉 립인 립스테인 멜티드 샤인 예쁘게 바르는 방법을 시연 영상을 통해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서른입니다. 립스틱을 사용하기 전에 이 제품의 제형 특징에 대해 알고 사용을 하시면 더 쉬우실 텐데요. 먼저 촉촉 립스틱의 장점은 바르기가 쉽다는 것. 발림성이 정말 좋죠. 입술 케어를 하지 않아서 각질이 있다고 하더라도 불편함 없이 바를 수 있는 제형입니다. 대신 매트립에 비해 지속력도 짧고 묻어남도 있기 때문에 바람 불면 머리카락이 달라붙기도 하죠. 또 고정력이 좋은 편이 아니라 치아에 묻어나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한 입술색을 비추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입술의 단점을 가리기 어려운 제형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용 전에 꼭꼭 입술을 뽀송한 상태로 만들어준 후 발라야 맑은 느낌 그대로 바르실 수 있고 지속력도 더 좋아져요. 입술면이 좀 파우더리한 상태여야 촉촉한 제형이 입술에 딱 달라붙어서 지속력이 더 좋아집니다. 립스테인 멜티드 샤인이 워낙 발림성도 좋고 잘 펼쳐 발라지기 때문에 그냥 입술에 쓱쓱 발라준 후 손가락이나 브러쉬 사용해서 입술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바르실 때 입술 주름 사이사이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입술을 살짝 당겨주신 상태에서 발라주시면 더 좋습니다. 덧바르기 아주 쉬운 제형이라 발라보고 모자르면 더 덧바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촉촉한 제형의 립스틱은 말을 많이 하는 경우 입술 안쪽 부분이 정말 많이 지워지고 치아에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면봉을 사용해서 입술 안쪽에 뭉친 부분을 펼쳐서 조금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은 덜 묻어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레드 립스틱 바를 때 입술 안쪽 수분 많은 부분에 침이 닿고 입술이 계속 맞닿으면서 안쪽만 지워져서 경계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 레드 립을 바르기 전에 이런 틴트로 먼저 입술 안쪽에 완벽하게 착색을 시켜 놓으면 시간이 지나고 조금 벗겨지더라도 착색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한 레드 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